가장 충격이었던 것은? 어, 어, 씨, 어, 지금 충격이었던 거? 아, 구독자 백 명 충격! 아, 씨. 일 년도 나에게 하고 싶은 화이팅! 아, 그냥, 아, 좋겠죠? 비가 올 때 비를 맞고 싶어! 뿅. 드디어 구독자 백 명 달성! 구독자 백 명 축하! 네, 제가 이 축하를 하기 위해서 제가 백문백답 십 분 만에 백 개의 질문을 대답하는 컨텐츠를 한번 해봤거든요. 저도 아직 한 문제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전혀 몰라요. 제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저도 매우 긴장되지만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. 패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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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네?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너무, 너무 떨려요. 아니죠. 저 까오가 넘치니까 한번 이러고 해볼게요. 할까요? 시작! 어, 백문백답. 당연히 구독자 백 명 축하! 다음. 이름 윤세연, 성별 여자, 이천이 년 사월 이십팔 일, 혈액형 O형 같지만 또라이는 아니죠. B형, 키 백오십구, 몸무게 패스! 엠비티아이 맞춰보세요. 맞춰보세요. 아, 제가 말해야 되는 거 어차피 이엔에프피예요. 시력, 시력 몰라요. 모르는데 어떡하지? 아무튼 좋아요. 저 안경 안 써요. 진짜 좋아요. 별명, 제가 또 웰시코기를 키우기 때문에 학교에서는 또 제 웰시코기 같은 행동도 많이 하고 자꾸 짤랑짤랑짤랑 거리고 제 빵댕이도 잘 흔들리기 때문에 웰시코기, 윤코기. 내 장점, 밝음, 화사함, 예쁨, 귀여움, 깜찍. 단점, 너무 밝음. 손예진, 손예. 뽕세요. 약간 국악, 국악적인 느낌도 있었고 좀 까오도 있잖아요. 뽕. 우리가 뭐 국뽕 세연 앞에 뭘 붙일 수 있으니까 많은 뜻에서 했죠. 앞으로 목표. 지금 백 명을 기원했으니까 이제 만 명, 천 명. 갑자기 만 명에서 천 명으로 갔네요. <laughs> 죄송해요. 십만 명, 백만 명 그날까지 화이팅. 그 이유는 지금 또 마이크를 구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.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백 명인데 설레발 하는 거 아니에요? 원래 이런 설레발이 가장 설레지 않나요? 저 원래 김치국도 진짜 좋아해요. Link Studio 약간 연결하다. 어, 사실 저 말고도 그 배경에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엔 누가 나올 것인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이게 성공하려면 제가 잘해야죠. 어, 저 창부 타령. 아주 경기민요의 꽃은 창부 타령이죠.
한 소절만.
아니, 네. 뿅. 이성한 있죠. 저의 이런 매력, 매력에 빠지지 못할 거예요. 뿅. 어, 아, 이벤트? 이벤트. 어, 천 명? 짜, 짜. 십 분 동안 천 명. 아, 십 분 동안 천 개 못, 못하겠다. 아, 모르, 있어요. 아무튼. 아, 패스. 아, 이거 뭐 해보고 싶어? 패스! 끝났네? 어, 달성의 기분. 아, 째진다.
그래서 기분이 어떨까? 아, 죽을 것 같아요. 당연하죠, 여러분. 투, 어, 저는 트위치요. 어, 있어요. 비밀이에요. 근데, 아, 말씀드리자면, 그, 저 사실 두 번 나갔었는데, 아침마당 나갔었고요. 그리고 전국 노래자랑 한 번 나갔었어요. 잘하는 음식? 저 김치볶음밥 진짜 잘하고, 그 매운 짜파게티도 진짜 잘 만들고, 여러분, 제가 나중에 짜파게티 한번 드릴게요. 드릴 순 없지만, 먹어볼게요. <laughs> 잘 못 먹는 음식, 슈팅스타, 마시멜로 이런 거. 뿅, 뿅. 늦게 나, 저 한 시간 늦게 나온 적 있어요.
왜요?
욕 먹을만 했죠. 그냥. 늦게 일어나다 그랬죠. 오늘도 좀 늦게 나오고. 빨리빨리 넘겨주세요! 내가 기, 첫, 내 태어나서 내가 기억하는 첫 기억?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? 봐, 뭐 엄마 얼굴? <laughs> 감동받았던 순간? 어, 가장 감동, 어, 구독자 백 명?
어.
아니, 울어본 순간? 울어본 순간, 울어본 순간 엄마랑 싸우다가 억울해서? 외로울 때? 외로울 때 혼자, 아, 외로울 때, 외로울 때 없어. 나는 항상 즐거워. 자신 존경스러울 때, 구독자 백 명이면 존경스러웠어, 제 자신. 한심스러울 때, 아, 백 명 가지고 이렇게 기뻐했을 때. <laughs> 한 개를 이렇게 지금 가장 충격이었던 것은 어, 어, 씨, 어, 지금 충격이었던 거? 아, 구독자 백 명 충격. 아, 씨, 이래도 나에게 하고 싶은 화이팅! 아, 이래, 아, 좋겠죠? 비가 올 때 비를 맞고 싶어. <laughs> 눈이 올 때 눈을 맞고 싶어. 아니, 이거는 여러분 제가 할 말 지금 다섯 문제 남겼는데 할 말이 많은 게, 그래서 사촌 오빠 같이 찍고 있거든요.
실패.
자꾸 쫑알쫑알 자꾸 자기가 무슨 질문인 것 마냥 자꾸 해대는데 이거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닌가요? 아니, 너무 아쉽진 않아. 아주 아쉬웠죠.
네.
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, 제가. 근데 나름 잘하지 않았나요?
아,
까오는 좀 없었지만 저의 이런 매력 나머지 한번 그래도 좀 다섯 개 남았는데 아쉽잖아요. 또 궁금하지 않으실 수 있지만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니, 하고 싶은 말 마지막으로 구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, 일단 우선 백 명도 저에겐 정말 소중하고 감사하거든요. 일단 저희 구독자 백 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할, 하고 싶은 콘텐츠, 하려는 콘텐츠 아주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백문백답 십 분 안에 하기는 비록 성공하지 못했지만 또 여러분들께 제가 언제 치킨을 이렇게 쏘겠습니까? 여러분들은 아예 한 분이지만 나중에 꼭 성공해서 백 분이든 천 분이든 다 사줄 수 있는 그날까지 많은 다양한 컨텐츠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또 저에게 원하시는 음악, 저에게 듣고 싶은 음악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연습해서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